10시에 도착한대.
근데 있어야 될까?
10시?
응.
아, 오늘 토요일이니까
김치가 김치가 없으니까 내일 먹어야지. 라면 먹을 때. 네.
유튜브 시청자님, 이제 지금은 오늘 4월 5일 최민 공연 마치고 펜션에
목일이요.
오늘이 우리 손주
저녁 식사하러 왔습니다.
아니 손주 얘기하지 마. 너 니네들 한 번만 얘기해. 내 손주 딸은 몇 살인지 알아? 초등학교 5학년이야.
근데 그 내가 오늘
언니 계속 나오고 있다.
5월 5일 날 중에 내 어버이날을 지가 건드린다.
지금 유튜브 보거든요. 한 사람 들어왔다.
그래. 뭐 선물은 저예요 하고 나오는데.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고기도 굽고
자, 자리 빈 분들은
지금까지 오신 이제 팬분들만 우선에 예, 같이 이제 고기도 구워 먹고 저녁에 재밌게 놀다가 내일 또
시간 괜찮아요.
이제 품바마왕 최민 이제 그 공연을 보고 내일은 헤어질 생각입니다.
오랜만에 예, 예.
술 안 드세요?
술을 전혀 못 합니다.
맛있는데?
맛있는 거 뭐, 내 너무 묻지 말고. 이게 저기 삼각대로 안 갖고 와서
꿀고기가.
삼촌 어디 갔겠냐?
이건 맛있겠다. 근데 지금도 먹으면 맛있어. 응.
고기 굽는 게 아니라 고기를 뒤집어요.
아, 불이 붙어야죠.
아, 그래요?
응. 늦게 오시는 줄 알고. 그치. 우리 7시에 맞췄는데.
어? 응? 아니.
차에 삼각대 있는 사람 없죠?
좀 일찍 빼줬네.
예, 왜냐면 또 못 보고 일찍 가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또 어떻게 또 부탁을 들어줬네.
내가 어저께 오늘 또 일찍 잡혀서 막 에이 못 본다고 혼자 속상해서 윤경이한테 내일 가서 얘기 좀 해야겠다.
난 오늘 가만히 가만히 있어.
내일 아침에 갈 거라고.
이 삼각대 있으면 딱 올려놓으면 되는데.
의자 위에 엄청 많아요.
근데 넘어가 버려.
12시
뭐 받치고 이러면 되지.
12시부터 1시 10분. 아, 12시 10분, 1시 10분.
그것도 많이 있네. 그 아이가.
집에서 만들고 한 거야. 한 10가지 넘게 들어갔어.
이거는 이제 부산 언니가 요거 그 막장 해가지고 온 거. 여기는 산 거.
나는 김포 거.
가로세표님 숨지 마세요. 다 봤어요.
수집어가지고 뭘 저래? 아유, 그럴 나이 지났잖아.
갱아님 완전 뽀득이네. 갱아님 숨지 마세요.
안 돼.
숨지 마세요.
그냥 한번 찍어줘요. 어차피
한 개만 도망갔어.
어차피 회원들 모였으니까 얼굴 한번 찍어줘야지.
나도 유튜브 좀 배워가지고 올려.
여기는
그건 찾아가 하는 거.
보고 있는 거야, 지금?
니가 좀 배워라, 배워가 내한테
아니, 원주가
이거 내 옆에서 찍었는데 지금 찍고 있는데?
어?
깜짝이야.
원주가 잘 맞추더라. 잘하더라. 내가 오빠 비하라대.
이거 봐요, 아가씨.
찍는 걸 배워.
그래 원주가 찍는 거 가르쳐 주는데
카라님 제지였어요.
내가 깜빡하고 그걸 배웠어.
얼굴 빨개서
얼굴 빨개진 거 괜찮아요.
얼굴 빨간 게 원 정상인데 뭐 더
여기는 제 안 지은 부부가 되는 게 가만히 보고 있잖아.
더 이뻐 얼굴 빨가면.
아직까지 수원에서 우리 꿀꺽 우리 사장님도 아직 안 오시고 아직 최민 품바도 아직 안 오시고
잘 되나 보고 올게요.
아니,
정근도님 네, 반갑습니다.
고기 많이 구워요.
아니 거기 문이 거기도 나가는 데 있어?
있어요.
아이고 우리 시청자님이 101분이나 들어오셨는데 꺼야 되겠다. 우리 요 사모님들이 도망을 가서 왔어.
사진 찍는다고 다 나가버려.
이 영상 찍다가 다 도망을 가버리시고 제지였나 봐요.
뭐 나를 찍으니까 도망가지. 아유, 동영상을 찍어야지 신영상을 찍어. 아유,
그러니까 다 도망가 버렸다 야. 좀 이따가 다시 유튜브 다시 예, 켤게요.
영상을 왜 찍어?
지금 잠시 지금 준비가 지금 덜 되었네요. 내가 팔이 아파서 그래요. 시청자님 죄송합니다.
11시까지 잡혀 있는데 모르 11시까지 잡혀 있으니까 그 유튜브들이 보고 있으니까 그걸 할 거야.
몇 번 안 되더라. 이거 올라올 게 몇 번 안 되대.
그렇지.
너무나
내려갈 때 말이지. 올라올 때.
손님들이 없어도 유튜브
담배 걸고도
아니.